주식시장과 상품 선물시장에서의 성공적인 거래는 인내심을 지니고 자신이 원하는 시점, 즉 투자 원칙에 따라 거래할 때 가능하다고 그는 역설한다. 안녕하세요. 좋은 책 읽어주는 하늘한빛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식 매매하는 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은이 제시 리버모어, 박성환 번역 해설입니다. 리버모어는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다음에 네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고 이야기했다. 관찰력. 시장의 움직임과 객관적 사실들을 감정을 개입시키지 않고 정확하게 살필 수 있어야만 한다. 두 번째, 수학적 계산 능력. 항상 확률적으로 발생 가능성이 높은 쪽으로 투자해야만 하며 막연한 기대감에 의존한 요행수를 바라지 말아야 한다. 비록 시장에서는 확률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낮은 일들이 벌어지기는 하지만 그것은 예외적인 경우이므로 실제로 발생했을 때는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만 한다. 세 번째, 경험. 비록 관찰력과 수학적 계산 능력이 뛰어나다 하더라도 투자자들은 경험을 쌓아야만 하며 리버모어는 관찰력과 수학적 계산 능력이 뛰어났지만 경험을 통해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전까지는 실패를 거듭해야만 했다. 네 번째, 기억력. 자신이 관찰했던 일을 기억할 수 있어야만 유사한 사건이 발생했을 때 자신의 경험을 통해 수익을 올릴 수 있다. 리버모어는 거래를 시작하기 전부터 수첩의 주가의 움직임을 기록하며 연구했다. 그의 이러한 습관은 거래를 시작한 후에는 주식시장과 경제적 상황에 대한 연구와 시장에서 저지른 실수에 대한 반성으로 이어졌다.
그는 실수를 통해 배워나갔다. 자신과 시장 참여자들의 행동에 대한 세심한 관찰을 통해 확률적으로 높은 곳을 항상 선택하고자 했다. 확률적으로 낮은 일이 발생하기를 기대하고 무모한 거래를 일삼는 것은 그가 생각한 투기꾼의 정의에도 일치하지 않는 것이다. 그는 주식 투자를 할 때도 차트를 이용하기보다는 자신의 수학적 계산 능력을 이용하는 방법을 사용했었다. 경험에 대한 그의 생각은 주식 투자자를 의사에 비유한 것에서 잘 나타나 있다. 비록 다양한 지식을 습득하고 장기간에 걸친 교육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의사는 실제로 환자를 진찰하고 치료하는 경험을 통해 자신의 기술을 숙달시켜야만 하며 이러한 훈련을 반복적으로 행함으로써 의사는 환자의 진찰부터 치료에 이르는 모든 단계를 타인들이 볼 때는 본능이라고 불릴 정도로 자동적으로 해야만 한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그는 또한 지식은 책이나 기록을 통해 전달될 수 있지만 자신의 경험을 통해 기억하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전까지는 본능이 될 수 없다고 생각했다. 주식 시장에서 급등과 폭락이 반복되는 현상을 두고 금융시장의 기억은 30년이라는 말이 있다. 한 세대가 지나면 과거의 일이라고 치부해버리고 과거의 사람들이 저지른 잘못된 오류에 빠지지 않을 것이라고 투자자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비록 똑같은 모습은 아니더라도 과거와 비슷한 일들이 유사한 패턴으로 주식시장에서는 반복적으로 일어나곤 한다. 리버모어는 시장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오늘 일어났던 일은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며 미래에 일어날 일이기도 하다라는 말을 남겼다. 이 말은 주식시장에서 기억력과 경험이 가지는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말이기도 하다.
제시 리버모어는 시간 요소에서 자신의 투자 전략이 도출되었다고 밝히고 있다. 그는 주식시장에 시간의 개념을 가장 먼저 도입했던 트레이더 중 한 명으로 손꼽힌다. 시간 요소란 거래의 시기를 의미하며 적절한 시기에 시장에 진입하거나 빠져나와야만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는 인내심을 지니고 주식이나 선물의 움직임을 관찰할 결과 특정한 가격 패턴이 나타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다. 그러한 패턴이 나타나는 시점의 가격을 전환 신호라 부르고 그 전환 신호에서 매매하고자 했었다. 주가가 어떤 특정한 패턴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진행 과정이 있고, 가격이 패턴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충족되어야만 하는 조건이 있다. 그 조건이 충족될 경우에만 패턴이 완성되므로 해당 시점에서 그 조건이 만족되어야만 한다고 리버모어는 생각했다. 리버모어는 시장에 처음 진입하는 순간부터 돈을 벌었던 거래에서 큰 돈을 벌 수 있었다고 술회하고 있다. 주가가 그렇게 움직인 이유는 해당 주식이나 상품 선물이 움직이는 힘이 너무나도 강해서 그러한 움직임이 지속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라고 그는 판단했다. 그리하여 그는 이렇게 움직이는 시기를 심리적 시간이라는 용어로 설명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추세 형성의 근원적인 힘이고 추세의 하부 구조라고 하겠다. 그러므로 주식시장과 상품 선물 시장에서의 성공적인 거래는 인내심을 지니고 자신이 원하는 시점, 즉 투자 원칙에 따라 거래할 때 가능하다고 그는 역설한다. 주식시장은 실패한 90%와 본전을 면하지 못하는 5%, 그리고 수익을 얻는 5%로 이루어져 있다고들 한다. 손실을 입고 있거나 주식 투자로 큰 낭패를 본 사람들의 실패담을 들어보면 대부분이 손절매 원칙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이었다고 말한다.
반면에 주변에서 주식 고수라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손절매를 잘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계좌에 수익이 나기 시작했다고들 말한다. 그렇다면 손절매는 어떻게 해야만 하는 것일까? 우리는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며 리스크를 감소시키기 위해 보험에 가입한다. 보험이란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안정장치인 것이다. 주식 투자에서도 보험은 존재하는데 이것이 바로 손절매이다. 비록 현실의 보험은 만기가 되거나 불행한 일이 발생했을 때 효력을 발휘하지만 주식시장에서의 보험은 투자자들에게 불행한 큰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방패와 같은 역할을 한다. 시험 전략은 리버모어가 자신의 판단이 적절한 것이었는지를 검증하는 방법이었다. 하지만 이러한 검증은 위험을 줄인 상태에서 행해야만 했다. 리버모어는 소규모 금액으로 자신의 판단이 옳았는지를 시험했으며 이렇게 하기 위해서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거래에 대한 계획이 있어야만 했다. 자신의 판단이 옳았을 때는 계획에 따라 실천에 옮겨야만 하며 손실을 입었을 때에는 겸허하게 그 손실을 받아들여야만 한다. 그래야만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한 수익을 얻을 수 있고 또한 그 수익을 길게 키워나갈 수 있다. 리버모어의 이런 전략들은 사전 계획과 그 계획에 따른 분할 매수로 요약될 수 있다. 이는 투자 자금의 관리와도 관련되어 있다. 버나드 바루크는 만일 그가 자신이 틀린 결정을 내린 모험에서 재빨리 손실을 끊을 수 있는 감각만 가지고 있다면 설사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비중이 10번 중에 서너 번밖에 안 된다 하더라도 큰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했을 정도로 손절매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손실을 작은 금액으로 끊을 필요성이 있다. 리버모어는 초기 사설증권회사에서의 10% 증거금 규칙 때문에 10% 손절매 원칙을 사용했다.
경험과 지식을 쌓은 후 전환 신호에 따라 거래하면서부터는 진입 후 자신의 판단과 일치하지 않는 흐름을 보일 때 포지션을 바로 정리하는 방법을 사용했다. 그는 자기 신뢰를 통해 상당한 확신을 가지고 거래했을 때에도 10% 손절매 원칙을 지켰다. 그리고 이 손절매 원칙을 어겼을 때에는 막대한 손실을 입어야만 했다. 따라서 10% 손절매 원칙은 그에게는 마지막 보루였으며 절대적으로 지켜야만 했던 자금 관리 원칙의 원형이기도 했다. 리버모어는 자신의 시험 전략과 피라미딩 전략은 불가분의 관련이 있지만 이 두 전략을 사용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진정한 효과는 자신이 매수할 종목을 한 번에 모두 매수하지 않는 것이라고 했다. 그는 이렇게 함으로써 손실은 짧게 그리고 수익은 길게 가져갈 수 있었으며 충동적 매매도 자제할 수 있었던 것이다. 따라서 리버모어의 이 전략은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큰 매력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